반려견이 사람 물면 주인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을까?
아, 이거 되게 논란이 많이 됐었죠. 실제 뭐 연예인들 중에서도 이것 때문에 사회적 비난을 받은 경우도 좀 있었고요. 그래서 반려견이 사람 물었을 때는 우선 주인 형사처벌까지 가능합니다. 예를 들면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 반려견이 다른 사람 물었다 그러면 단순히 상해를 입었다면 과실치상이 될 수 있고요. 만약에 사망까지 입었다 그러면 과실치사죄가 돼요. 이때 이 과실치상의 경우에는 뭐 징역형은 따로 없고요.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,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해질 수 있는데 만약에 이게 사망까지 이뤘다. 이런 경우라면 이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가 있습니다. 그 외에 동물보호법에 따르면 반려견 같은 경우에 목줄을 하도록 되어 있잖아요. 그 다음에 맹견의 경우에는 입마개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걸 안 했다 라고 하면 이게 과태료가 목줄의 경우에는 오십만 원까지, 그 다음에 입마개의 경우는 최대 삼백만 원까지가 부과될 수가 있고요. 만약 이걸 안 해서 더 사고가 했다면 당연히 이거는 과실이 더 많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이 상해가 발생했다고 하면 당연히 더 중한 처벌을 받게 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셔야 되고요. 그다음에 당연히 형사처벌만 받는 게 아니라 그로 인해서 다치거나 사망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치료비, 그 다음에 위자료 이것까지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반려견의 경우에는 목줄과 입마개 꼭 하셔야 되고, 그걸 했다고 해서 무조건 뭐 다 되는 것도 아니고 나한테는 소중한 반려견이지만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목줄도 너무 이게 막 길게 해가지고 해놓고 나 목줄 다 했어요 주장하시는 분도 있어요. 목줄 짧게, 사람이 지나갈 때 특히나 짧게 하고 사람이 많은 곳은 좀 이렇게 피하시는 것도 에티켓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